2026년 신묘일주가 반드시 이것 하면 인생 역전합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세요? 완벽하게 준비했는데 결과는 늘 아쉽거나 머릿속엔 아이디어가 넘치는데 실행은 어렵거나 남들보다 훨씬 예민하고 섬세해서 오히려 상처받는 일이 많거나. 신묘일주 여러분의 이야기입니다. 명리학에서 신묘일주는 바위 틈에 핀 꽃이라고 합니다. 날카로운 금속의 칼날이 연약한 나무를 만난 형상이죠. 손재주가 좋고 눈썰미가 뛰어나고 디테일을 잡아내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하지만 그만큼 스스로에게도 타인에게도 가혹할 때가 많죠. 그런데 말입니다. 2026년 병오년 여러분에게 특별한 일이 일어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을 힘들게 했던 그 예민함, 그 섬세함, 그 완벽주의가 오히려 가장 큰 무기가 되는 해가 바로 2026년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신묘일주의 타고난 성격부터 띠별로 완전히 달라지는 2026년 운의 흐름, 그리고 실제로 돈과 명예를 끌어당기는 구체적인 개운법까지 전부 공개합니다. 특히 돼지띠 신묘일주는 마지막까지 절대 놓치지 마세요. 인생 최고의 전성기가 올 수 있습니다. 신묘일주, 당신이 누구인지 알려드릴게요. 먼저 신묘일주의 기본 성격부터 정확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첫째, 완벽주의자의 축복과 저주를 갖고 있어요. 신묘일주는 현침살이라는 특별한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늘처럼 정확하고 날카롭다는 뜻이죠. 그래서 손재주가 좋습니다. 디자인, 미용, 요리, 세밀한 작업에 강합니다. 문제는 이 날카로움이 자신을 향할 때입니다. 왜 이것밖에 못했지? 다른 사람들은 다 잘하는데 나만. 남들은 모르는 디테일을 잡아내는 그 능력이 스스로를 괴롭히는 칼날이 되기도 합니다. 둘째, 돈 냄새를 맡는 재주가 있습니다. 신묘일주는 일지에 편재를 두고 있습니다. 계산이 빠르고 실속을 챙기는 데 능합니다. 어디서 돈이 될지 본능적으로 압니다. 다만 묘목이 절지에 놓여 있어서 인생의 기복이 심한 편입니다. 한때는 잘 나가다가도 갑자기 모든 게 무너지는 경험, 신묘일주 분들이라면 한 번쯤 겪으셨을 겁니다. 셋째, 고독한 천재의 숙명입니다. 신묘일주는 혼자 있을 때 가장 빛납니다. 단체 생활보다는 1인 사업, 프리랜서, 전문직이 잘 맞습니다. 하지만 외로움을 많이 탑니다. 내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이 없어. 그래서 신묘일주는 항상 누군가를 찾지만 정작 가까워지면 또 거리를 둡니다. 이게 바로 여러분입니다. 자, 그럼 이런 신묘일주가 2026년에는 어떻게 변할까요? 띠별 신묘일주 2026년 운세의 핵심을 알려드리겠습니다.
2026년은 병오년 폭발하는 불의 해입니다. 같은 신묘일주라도 띠에 따라 이 불을 받아들이는 방식이 완전히 다릅니다. 지금부터 띠별로 하나하나 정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쥐띠 신묘일주 자묘형. 예민함이 정점을 찍습니다. 자묘형이 발동하면서 신경이 더 날카로워집니다. 사소한 일에도 상처받고 밤에 잠도 잘 못 잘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역으로 이용하세요. 여러분의 그 예민함은 남들이 못 보는 버그를 찾아내는 능력입니다. IT, 프로그래밍, 데이터 분석, 품질 관리 쪽에서 두각을 나타낼 겁니다. 특히 AI나 첨단 기술 분야에서 여러분의 촉이 빛을 발합니다. 소띠 신묘일주 격각. 혼자가 편안하네. 사람들과의 교류가 피곤하게 느껴집니다. 억지로 사교 활동하지 마세요. 대신 2026년은 문서운이 좋습니다. 계약서, 특허, 저작권 관련해서 좋은 소식이 올 수 있습니다. 법률이나 회계 전문가의 조언을 받으면 재물운이 상승합니다. 범띠 신묘일주 겁재. 경쟁자의 등장. 비슷한 실력의 라이벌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처음엔 위협적으로 느껴지겠지만 신묘의 날카로운 칼이 범을 다스리는 형국입니다. 겁먹지 말고 당당하게 실력으로 승부하세요. 오히려 경쟁이 여러분을 더 성장시킵니다. 토끼띠 신묘일주 복음. 돈에 대한 집착 조심. 2026년 토끼띠 신묘일주는 재물에 대한 욕심이 커집니다. 하지만 역설적으로 돈을 직접 쫓으면 도망갑니다. 사람을 먼저 챙기세요. 주변 사람들을 진심으로 대하고 관계에 투자하면 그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기회를 가져다 줍니다. 용띠 신묘일주 진묘의 사명. 말보다 결과로. 주변과의 오해가 생기기 쉬운 해입니다. 여러분이 선의로 한 말이 악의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2026년엔 말을 줄이세요. 대신 결과물로 보여주세요. 묵묵히 성과를 내면 명예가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뱀띠 신묘일주 관성. 올해의 주인공입니다. 2026년 뱀띠 신묘일주는 사회적 지위가 급상승합니다. 승진, 이직, 사업 확장 등 좋은 제안이 줄을 섭니다. 나를 찾는 사람이 많아지고 영향력이 커집니다. 이때 겸손을 잃지 마세요. 오만해지는 순간 운이 꺾입니다. 말띠 신묘일주 파살. 침묵이 금입니다. 감정 기복이 심해집니다. 순간적으로 화가 나서 내뱉은 말 한마디에 중요한 계약이 깨질 수 있습니다. 말하기 전에 3초만 멈추세요. 특히 계약이나 협상 자리에서는 즉답하지 마세요. 양띠 신묘일주 삼합. 안정적인 결실. 2026년 양띠 신묘일주는 비교적 평온합니다. 이사, 이직 같은 환경 변화가 큰 복을 가져다 줍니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특히 남쪽이나 남서쪽으로의 이동이 길합니다. 원숭이띠 신묘일주 원진. 기발한 아이디어의 폭발. 창의력이 폭발하는 해입니다. 남들이 생각하지 못한 기발한 발상으로 시장에 새로운 바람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스타트업, 콘텐츠 제작, 신사업 분야에서 가능성이 큽니다. 닭띠 신묘일주 묘유충. 가장 큰 변화의 해. 2026년 닭띠 신묘일주는 인생이 흔들립니다. 직장이 바뀌거나 거주지가 바뀌거나 관계가 바뀌거나 사고수를 조심해야 하지만 이 변화를 잘 타면 인생 역전의 발판이 됩니다. 도망치지 말고 정면으로 맞서세요. 개띠 신묘일주 육합. 귀인이 돕는다. 2026년 개띠 신묘일주에게는 귀인이 나타납니다. 여러분을 도와주고 기회를 소개해주고 문을 열어주는 사람이 생깁니다. 보수적인 투자가 유리합니다. 검증된 것, 안전한 것에 투자하세요. 돼지띠 신묘일주 해묘합. 인생 최고의 전성기. 여기가 오늘의 하이라이트입니다. 2026년 돼지띠 신묘일주는 지혜의 물이 재물의 나무를 키워주는 형국입니다. 게다가 병오년의 뜨거운 불은 여러분의 재능을 세상에 널리 알리는 촉매제가 됩니다. 지식을 재물로 바꾸는 해입니다. 책 출간, 강연, 컨설팅, 온라인 클래스 등 여러분이 가진 노하우를 콘텐츠화하면 대박이 납니다. 숨어있지 마세요. 세상 밖으로 나가서 여러분의 존재를 드러내세요. 이제 2026년 신묘일주를 위한 필승 개운법입니다. 자, 그럼 구체적으로 뭘 해야 할까요? 첫째, 수 기운으로 열기를 식혀라. 2026년은 뜨거운 불의 해입니다. 신묘일주는 금이니까 불을 만나면 녹아내립니다. 이걸 막으려면 물로 식혀야 합니다. 검은색, 남색 계열 옷이나 소품 활용. 아침마다 찬물 세수 상징적 의식. 명상이나 호흡법으로 냉정함 유지. 수영, 반신욕 등 물과 관련된 활동. 둘째, 금의 명확함을 무기로 삼아라. 신묘일주의 가장 큰 강점은 정확함입니다. 2026년 계약할 때는 돼지띠의 다정함보다 신묘의 날카로움을 쓰세요. 계약서는 반드시 법률 전문가 검토. 구두 약속은 절대 믿지 말 것. 중요한 결정은 문서로 남기기. 애매한 표현 제거, 숫자로 명확하게. 셋째, 화의 화려함을 활용하라. 2026년은 숨어 있으면 안 됩니다. 보석은 빛이 있어야 빛나듯이 신묘일주도 세상에 나와야 제값을 받습니다. SNS 활동 적극적으로 하세요. 특히 인스타, 유튜브가 좋습니다.
강연, 세미나 등 대중 앞에 서기, 포트폴리오, 작품 공개하기, 전문가로서 칼럼이나 기고를 시작하는 것도 좋습니다. 넷째, 목의 성장을 선택하라. 신묘의 묘는 나무입니다. 2026년은 이 나무를 키우는 해입니다. 새로운 공부, 자격증 도전, 독서량 늘리기, 멘토 찾기, 스터디 그룹 참여, 운동과 식습관으로 건강한 루틴 만들기. 결론입니다. 신묘일주 당신은 이미 명검입니다. 신묘일주 여러분, 지금까지 힘들었던 이유는 여러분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아직 여러분을 제대로 쓸 줄 아는 사람을 못 만났기 때문입니다. 명검은 아무나 쓸 수 없습니다. 제대로 된 주인을 만나야 비로소 빛을 발합니다. 2026년 병오년은 여러분이 그 진짜 주인을 만나는 해입니다. 혹은 여러분 스스로가 자신의 주인이 되는 해입니다. 더 이상 누군가의 인정을 기다리지 마세요. 여러분 스스로 무대 위에 서세요. 그 칼날로 세상의 부조리를 베고 새로운 길을 내세요. 여러분이 내딛는 그 발걸음이 곧 역사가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알려주세요. 신묘일주인 본인의 띠와 생년월일과 함께 지금 무엇 때문에 고민인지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여러분의 사주와 상황을 보고 구체적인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필요한 신묘일주 지인이 있다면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2026년 신묘일주 여러분 모두 인생 역전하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